아, 씨발, 벼가 넘어갔네. 아, 어제 비하고 바람하고 그냥 겁나게 불더니만은 밤사이에 가운데 그냥 푹 꺼져 버렸네 그냥. 아, 참나 원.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 논에 나와 있습니다. 논에. 논에 이렇게 아침에 나와 보니까 아, 저렇게 저렇게 넘어가 있네요. 벼가. 저렇게 벼가 넘어가면은 아, 쌀도 벼, 예, 벼도 덜 납니다. 낮에는 참새하고 비둘기가 와서 저걸 또 주워 먹고, 거기다가 또 고라니는 저 넘어진 데서 뚜라, 뚜라이 틀어가지고 거기서 또 가을 햇빛을 또 즐긴답니다. 이 고라니 놈들이. 아씨, 가운데가 푹 꺼져 버렸네. 여지껏 제가 이 논바닥은 벼를 잘 안 넘겼는데, 아, 올해는 넘어갔네. 아씨, 짜증나 죽겠네. 아씨, 가운데만 주저앉아 버렸냐. 어떻게 된 게. 아씨, 올해는 또 좀 일찍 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맛드림이라는 벼, 벼인데 제가 올해 처음 재배한 겁니다. 아, 벼도 준 게 또 많네. 벼, 벼알이. 아, 이렇게 보면은, 아씨, 아, 아, 자연, 자연재해는 뭐 어떻게 뭐 당할 수는 없, 없는데, 아, 참나, 벼가 이렇게 넘어가 버리냐. 이렇게, 이렇게 벼가 넘어가게 되면은, 저렇게 넘어간 곳, 예, 넘어간 곳은 콤바인으로, 어, 벼 베기도 안 좋습니다. 안 좋고, 안 좋고, 에, 소출도 당연히 덜 나지요. 예. 그리고 넘어진 그 속 같은 경우는 썩어요. 아, 뭐 조금이래야 뭐 세우지. 아우, 저기 가운데는 푹 자빠졌네. 아, 짜증나네. 보일려나? 어? 저 가운데는 푹 자빠졌어. 바닥을 누웠네 그냥. 아, 참. 뭐 할 수 없지 뭐. 아, 아, 여기는 노랗게 익어 가는데, 글쎄요, 올해 뭐, 뭐 풍년이 될지 흉년이 될지는 알 수 없겠지만, 아, 노랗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노랗게 잘 익어가고 있는데, 아, 상태는 별로 안 좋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어찌됐건 타작을 한번 해봐야 아, 되겠죠. 아, 시월, 시월 초, 초, 예, 시월 초쯤에, 아, 콤바인을 어, 예약을 받아놨는데, 아, 이제 비가 오질 말아야 되는데, 여기서 자꾸 또 비가 오고 바람 불면 더 넘어가는데, 이거. 왜냐하면 저게 하나가 넘어가게 되면은 옆에 것까지 다 같이 똑같이 그냥 밀어당기는 바람에 넘어가요, 계속. 아, 이거 거름도 얼마 안 했는데. 아, 뭐래, 그 정부 지원으로 해가지고서는 규산질, 예, 규산질 비료를 아주 그냥 뿌렸는데도 넘어갔네. 아씨, 어? 그 정부에서 지원해 준 그 규산질 비료를 아, 몇 회를 못 넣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병도 들어오고 했는데, 아, 올해는 병도 들어왔지만 넘어갔네. 아씨, 그냥. 아, 참나. 깝깝하네. 이 농사, 농사는 꼭 가을에 이렇게 벼 익어갈 무렵에, 익어갈 무렵에, 뭐, 태풍은, 태풍은 저 뭐 그냥 뭐 스쳐 지나갔지만은, 그래도 이 바람 때문에, 바람, 바람 때문에 가을에 이게 벼가 잘 넘어갑니다. 더군다나 이게 머리가 무거우니까, 벼 머리가 무거우니까. 예, 그래서 잘 넘어갑니다. 제가 이거 거름, 저기 밑거름 이거 비료 얼마 안 하는데도 이렇게 넘어갔네, 올해는 유난히. 아씨, 또 남의 건 또 안 넘어갔어. 아씨, 이거 내 거만 넘어가서 쪽팔리게. 아씨, 그냥. 어? 잘 돼서 넘어간 건가. 근데 이거 타작을 해서 콤바인으로, 어, 이거 한 바퀴 돌아보면 알아요. 한 바퀴 돌아보면은 콤바인의 그 교통에, 교통에 쏟아지는 그 벼를 보면 알거든. 양이 얼마인지. 근데 저렇게 쓰러진 곳은 덜 나요. 아, 이제 오늘 이제 좀 해가 들었는데 논에 물도 완전히 뗐어요. 지금 물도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말랐었는데 다시 또 물이 그냥 원위치 돼 버렸네. 아씨, 여기만 쓰러진 게 아니야. 아, 짜증나게 시리 그냥. 다른 논도, 다른 논도 쓰러졌어요. 아씨, 그냥 올해는 논이 다 쓰러졌네, 이 젠장을. 아씨, 보험도 이 벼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원해 주는 게, 예, 농협에서 지원해 주고 그리고 또 군에서 지원해 주고 하는 게 이 벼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뭐 작년에 이 병 때문에 보험을 수령했기 때문에 올해는, 올해는 하면 안 돼요. 아씨, 처음이네 이렇게 싫어진 게. 이 태풍도 안 왔는데. 야씨, 태풍 왔으면 이거 다 넘어갈 뻔했네. 아주 그냥 개판 될 뻔했네 그냥. 아씨, 큰일 났네 이거. 만약에 이거 타작하기 전에 또 태풍이 들어온다면은 아이고 끝났지 뭐. 끝났네, 끝났네. 이런, 아, 젠장할. 벼가 이렇게 벼 무게가, 예, 머리 무게가 이렇게 무거워 가지고 이렇게 처져 있다고. 처져 있는 상태에서 어, 비가 내리면은 무게가 더 나가겠죠. 거기다가 이제 바람까지 확 불어버리니까, 예, 대가, 대가 저렇게 힘이 없는 곳은 저렇게 넘어간답니다. 아무래도 저쪽에 가운데 쪽에 거름이 좀 몰렸나? 저는 그 밑거름을, 밑거름을 할 때 얼마 안 줘요. 다른 데보다는 아주 확실하게 아주 그냥 거의 뭐 진짜 조금밖에 안 주는데도 이렇게 오래 넘어갔네. 제가 이 품종, 벼 품종이 맛드림이라는 건데 제가 올해 처음 재배한 겁니다. 처음 재배한 건데, 아, 그전에는 제가 이제 작년도까지는 대안이라는 벼를, 예, 재배를 했죠. 근데 올해 맛드림 이거 처음 재배한 건데 넘겨트려 버렸네. 저기가 좀 유난히 좀 까맣게 올라오긴 까맣게 올라왔는데, 그리고 웃고름도 안 줬어요. 저 가운데는 좀 잘 올라와 가지고 양 여가리 쪽에만, 양 여가리 쪽에만 노랗게 올라와 가지고 줬는데, 그래서 그런지 양쪽은 또 안 넘어갔어요. 아씨, 참 내가 이거 벼 잘 안 넘겨틀었는데 이 논은 지금 처음 넘어간 거야, 처음. 지금까지 농, 지금까지 농사 지면서. 아, 참 나온. 이 농사를 이렇게 짓다 보면은, 이게 벼 농사를 짓다 보면은, 이거 뭐 태풍이나 이런 거 오면은 밤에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벼 넘어갈까봐, 예, 그런 걱정을 많이 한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피도 없어요. 예, 피도 그냥 깨끗하게 내가 싹 잡았거든. 제가 처음 농사 질 때는 아씨, 피가 뭔지 벼가 뭔지도 몰랐던 거야. 예.
아휴, 할 수 없지 뭐. 넘어간 건 넘어간 거지 뭐. 아무튼 간에 날이 좀 이제 좀 가을 날씨답게 날, 날이 들어가지고 남은 벼, 남은 벼 좀 바짝 익혀가지고, 아, 서둘러서 서둘러서 타작을 해야겠습니다. 아, 참 나원. 예, 농사, 농사꾼은 이런 거 보면 한숨 나옵니다. 일 년, 일 년 농사잖아요. 일 년 농사. 예. 뭐 매달 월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딱 일 년 농사잖아. 예. 그런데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속상하지요. 예, 키운, 키운 그 보람을 느껴야죠. 예. 넘어가 버린 건 뭐 넘어간 거지만은 옛날 같으면 저거 다 세웠습니다. 예, 세웠어요. 다 묶어가지고 세웠죠. 하, 세우면은 아무래도 뭐 썩는 거나 이런 건 좀 덜, 덜하죠. 예, 덜합니다. 그렇지만 아유, 저거 세울 시간이 어딨어. 딴 할 일도 많은데. 에이, 젠장. 아, 이거는 제가 임대해서 하는 논이거든요. 예, 제 논이 아니고 임대 논입니다. 임대가 하는 건데 저렇게 넘어가고 그러면은 진짜 더 속상해요. 왜냐면은 임대료를 줘야 되거든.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속상하답니다. 아, 씨. 다음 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여기도 보면은 넘어갔죠. 저기도 죠. 여기도 가운데가 폭삭 주저앉았습니다. 아씨, 짜증나게 진짜. 씨. 하... 여기는, 여기는 제 논인데, 아, 젠장할. 논이 죄다 넘어갔으니 뭐. 봐봐요. 예. 벼가 잘 돼서 넘어간 건가 이게. 아씨, 그냥 아주 바닥을 누워버렸네 그냥. 씨, 그냥 양이나 지고에 뭐 세워보지. 몽창 넘어갔으니 저 가운데, 저 가운데도 푹 주저앉았네 그냥. 아씨. 아이고, 올해는 어떻게 논마다 죄다 넘어갔냐. 아이고, 참 어렵다 어려워.
참 농사 쉬운 게 아닙니다. 예, 쉬운 게 아니에요. 하, 그냥 엄청나게 뜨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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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더니만은 그냥, 어? 하룻밤 사이에 그냥 완전히 날씨가 확 바뀌어 버렸습니다. 확 바뀌어 버렸어요. 확 바뀌는 순간에 논바닥은 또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이런 젠장을. 아이씨, 그냥 확 그냥. 어? 아이씨. 아무튼 간에, 아, 일찌감치 이거 벼를 베어야 될 텐데 날씨가 받쳐줘야지, 날씨가. 아, 여기는 그래도 병이 조금 덜 온 것 같기도 하고, 에, 아니 뭐 똑같은 것 같은데. 에, 참나. 자, 그럼 오늘은, 예, 벼 넘어간, 벼 넘어간 모습, 예, 아, 속상해서 한번, 예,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